음, 좋았어요.
네.
근데 거진 곰과 늑대가 해결해주긴 했어.
일 등 했잖아. 한 잔에.
무슨 기둥을 쌍기둥 띄우고 막 그랬는데 약간
쌍기둥. 근데 그거 다 내가 키웠네, 생각해보니까. 이 실력으로 랭크 했으면은.
쌍기둥.
아, 나 플레구나. 에스엘도 한번 봐야 되는데? 에스엘도 한번 보자.
뭐래요?
에, 아, 저희 에스엘 일 등 보션 맞나요, 오늘? 저?
우리 많이 안 하기는 했어.
아, 아직 안 봤을 것 같은데, 에스텔? 에스텔 이번 판 보자.
나 하기 전에 본 거 아니야?
아니, 제가
<coughs>
아, 저 선생님 안 오면 게임 안 해요, 잘.
어, 그래요? 왜 안 해? 해야지.
들켰어.
또한 제
들켰어. <laughs> 아, 하긴
어?
아름다운
하는데,
연습해야지.
모습이죠.
아, 하긴 하는데, 그, 두 개 레벨업해요.
두 개 레벨업?
네, 아니, 이게 삼십 찍고, 저기는, 좀 뭐지? 색다른 거에, 색다른 거 한번 원, 원 캐릭으로 해보자라고 만든 계기인데,
두 개 레벨업이 뭔 말이야?
두 개, 두 개, 두 개.
아, 부개.
두 개 중.
어,
네, 부케팔로스.
두 개 레벨업 한다는 게 뭔 말인가 했네.
부케팔로스.
음, 그래요.
부케팔로스 아직 강화 안 했잖아요, 에스텔. 치명 에스텔 연구하고 있다고.
어? 뭐 한다고?
아, 예, 치명, 치명 레니 연구 중이에요.
어? 뭐 한다고?
왜 아까 저번에 또 좋다며? 저번에도 치명 레니 좋다며?
내 언제요?
그때 좋다 했어. 어, 이거 괜찮은데요? 하면서.
그냥 레니가 쓰레기라 했지.
<laughs>
<laughs>
아, 샬롯은 좋게 나올 거야, 선생님.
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.
가끔 심심할 때 한번
샬롯.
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
해줄 만은 해.
음, 근데 샬롯
준비를 해주시길
좋은
딱 뭐지?
바랍니다.
픽은 아니야.
좀 단단한 서, 단단한 서포터, 살짝 단단한 서포터면은 탱커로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누구야, 샬롯?
단단한 서포터.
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.
힐을 주는데 단단한 서포터. 캬, 바로 그냥.
무기 특성상 그럴진 않을 것 같은데.
이번에도 멋진 모습 보여줄 거죠?
야, 그렇다고 해줘요, 제발.
여기서 필요한 것들을
내가
무기가 뭔가 약간
찾아보자.
바라는 거 그대로 나와.
탱킹을 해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스타일 무기가 아니라서
병원으로 이동하자.
아르카나 확정이군요.
여기가 어지럽지 않아요. 평소 춤에 하얀
아르카나면 더더욱 더 그런 스타일이 아니긴 하죠.
도, 도끼면 안 되나?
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.
얘들아, 도끼 안 나오지 캐릭터 안 나오지 캐릭터 나오지.
손이 거칠어지는 건 당연하죠.
알려!
도끼면 그래도 나는 조금 그렇게 할 수도.
연못으로 이동할 시간이야.
그래, 도끼일 가능성 있어요. 뒤에 저걸로. 베는 거지. 도끼, 도끼 부사하는 거지. 저 뒤에 있는 걸로.
근데 생김새가 전혀 도끼 같은 걸 갖고 있진 않았는데.
어지럽지 않아요.
선생님, 들어봐요.
평소 춤에 배워서
응.
분홍머리 하면
아름다운 연기.
그게 왜 도끼예요?
생각나는 게 뭘까요?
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.
어?
분홍머리 하면 생각나는 거는 얀데레밖에 없어요.
춤은 첫 스텝이 중요하잖아요.
얀데레는 거의 맨 처음 초반에 도끼를 들고 있죠. 오케이, 확인.
그게 무슨 말이니?
더욱 멋지게, 더욱 화려하게.
헛소리니. 무슨 권한이 소리니?
정말 아름다운 곳이군요.
좀 니가 점수로 바꿔주면 안 되겠니?
돈이
<laughs> 왜 이렇게
성과는 새
<laughs>
제발 좀 바꿔주면 안 되겠니?
집으로만 얻을 수 있는 재료가 있어.
아니야, 하고 싶은 거 해도 돼.
주변을 잘 살펴봐.
아니야, 제발. 랭크에서 그러지 마, 그러면.
에, 이건 일반이잖아.
랭크에서도 권한이 한다고요.
아, 랭크에서도 한다고요?
<laughs>
괜찮아요, 내 점수 아니니까.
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.
어?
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.
카밀로 티저 왔어.
너의 능력을 한층 더 성장시켜줄 거야.
어, 맞다. 저거 카밀로 그거지?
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?
육십주의지?
음,
어허. 어? 쟤 뭐 마커스 있나? 잘못 봤나? 저 마커스랑 데이트하고 올게요.
저에게 집중해 주시겠어요?
마커스.
세련돼.
뭐지, 이 친구? 너 죽으려고 작정했니? 진짜 한번 해보자는 거야? 음, 어, 뭐야, 진짜 저긴 죽으려고 했네?
아름다운 연꽃이라도 있으면 좋으려나.
뭐 괜찮아요?
흐르는 시냇물 소리에 맞춰
아, 저만 죽어도 돼요. 상관없어요.
안 괜찮아 보이는데?
부드러운 춤을.
아야야. 아, 아.
저에게 집중해 주시겠어요?
응, 나 너 질 거야. 따라와봐. <laughs> 내 쪽으로 사람.
가고 싶은데 누군가 앞길을 막고 있어요.
춤을 시작할까요?
예, 고민인데. 나 혼자 어떡하지?
괜찮아요, 여기도 곰 있어.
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?
어, 어, 저 못 먹어요.
응?
상대가 저 추노해요. 저걸 어떻게 추노, 어떻게 알고 추노하는 거야?
뭐 아직도 쫓아와요?
아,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쟤들 곰 먹었어. 쟤들 곰 먹으러 갔어요. 에이, 곰, 할 수 있지.
음,
할까요?
나 여기서 죽으면 진짜 재앙이라고. 나 진짜 감당이 안 돼. 여기서 죽으면.
따라와 주세요.
잠깐만, 이거 저쪽에 타줄 거였나?
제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공연장이랍니다.
음, 음, 음.
있겠죠, 선생님. 제가 텔 잘못한 거 아니겠죠?
그럼요.
아니에요.
그렇게 아름답지 않은데
뭐, 근데 카밀로도 일 등 못했어요? 카밀로 일 등만 별로 없어요?
어, 어, 없어.
그렇게 잘하시는데?
결국 마지막 후반 때는 원딜이 잘해주긴 해야지.
저희는 그냥 초반 때, 초반 때 그거 해주는 거죠.
카밀로는, 카밀로는 초반 때 그 그냥 메이킹을 해주는 것 뿐이고.
음, 저, 음, 에스텔도 마찬가지예요.
아니에요, 정확하게 에스텔이 잘해야 원딜이 살고, 원딜이 잘 크려면은
선생님, 무게,
발걸음을 조심해야겠어요.
카밀로가 잘해야 되고.
무게, 무게 안 준다며?
다 그런 거죠.
무게감이 max인데?
응?
어? 저, 내 냄새 맡았어.
앞에 뭐 있다. 이거 그거 있어요? 묘지, 생나.
냉.
근데 왜 우리 다 아래로 내려가?
아, 제가, 제가 다 생각이 있었어.
가지 말라는 곳은 방금 문턱이 떨어졌어.
뺏겼는데요 이미?
어서 가보자.
네, 싸우면 돼.
가지 맙시다.
아,
늦었어.
누구야? 누가 밑으로 내려갔어?
아름
전술 스킬을 강화할 수 있을 만큼 크레딧이
<laughs>
생각해보면 나네.
모였어.
확인.
브이패드를 열어봐.
빨리 늑대 먹자. 이거 온다. <clears throat>
부상은 조심해야죠.
세뇨리타.
댄서에게는 치명적이에요.
노래가 좋네요.
벌써 왔다 야.
이런 시설에도 나름의 의미가 이렇게 아름다운
자, 이음.
저 뭐죠? 아, 아, 저자? 빡셀지도. 밑에도 있어요?
어. 해볼까요?
오케이.
한 팀 더, 한 팀 더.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천리길도 한 걸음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아, 사실
아니, 안 돼, 안 돼.
이런 시설에도 나름의 이야기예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에이비씨는 아, 빨리 게임 끝냈어야 되는데. 아니면 싸우지 말고.
아, 생각보다 빨리 끝내긴 했어요.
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. 모든 적을 처치하고
아, 그래요?
아쉽게도 현상금을 먹으면 좀 아쉽긴 한데.
살아남으면
나 상대한테 안 줬어. 나 터졌어.
<laughs>
좋아.
잘했어.
마커스, 마커스, 아, 마커스. 아니, 막마 누가 쓰는데 대체?
어, 앞에도 있네.
망치 마커스 누가 쓰는데 대체?
조용한 곳이군요.
무섭네.
망치,
망친 마커스.
망치 마커스 근데, 마커스 근데
망커스.
춤을 시작할까요?
좀 빠르다.
오닥불에도 하나 있네요.
기다리고 있었어요.
어떡해. 아니야, 근데 이거 아직 괜찮음. 우리 저희 성남 보면 될 것 같은데?
응, 아래로 가봅시다. 어? 공장 가야지.
아, 공장 오케이. 아, 아직은 이길 수 있어요? 아, 그래요?
아니, 일단은 기본적으로 공장 애들이 그냥 성당 와서 성당도 못 먹고 공장도 못 먹을 거예요.
이 차림으로 성당에 오니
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.
아, 하긴.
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.
이쪽 가죠. 아래 터지니까.
전장이 활성화됐어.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.
가봅시다. 아까 걔네일 거예요.
잘 가요.
못 잡나?
응, 걸렸어, 걸렸어.
아, 마커스한테 죽었어. 아.
이거 쉬어야겠다.
저 한번 살아볼게요.
승전보 터뜨려야 돼.
저 한번 살아볼게요, 이거. 제세, 제세, 제세동.
네네. 좋아요.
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 줄 몰랐어.
좀만 늦게 잡지.
미스를 뽑을까?
상대 위치.
항상 기대 이상인걸?
춤은 여기서도 멈추지 않는답니다.
상대 위치 볼려 했는데. 이 성난 끝났어요?
오, 세상.
음, 어쩔 수 없죠. 올라갑시다.
아, 터진 거야?
돈이 꽤 많아요.
아이솔 딜 세, 아, 아이솔 딜 센 거 같기도 하고.
위문 공연이라도 할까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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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건 유혹이야.
아무도 없지만요.
아니야, 이건. 이건 카밀로 같은 거 같다, 생각해보니까.
맛있냥.
어, 특별한 재료잖아.
야, 맞아.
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?
이거,
내가 이런 찬란함을 만들어내다니.
진저브 뽑아도 돼.
무언가 영롱하게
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. 머리 조심해.
미학의 시작은 관찰이다.
있니? 밑에 맛있는 거 있네. 선생님, 와요, 왔어요, 왔어요.
이상한 애들이 있는데요?
어디 보자.
귀를 막는
컷. 켜드릴게요. 이.
맞춰.
와, 돌도 진짜. 제발 죽어줘.
좋아요.
제발 죽어줘, 돌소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어, 위에 갈았나요?
아, 아깝다.
위문 공연이라도 할까요? 아무도 없지만.
또 갈았나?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오케이, good. 어, 잘 싸웠다.
탈출시킬 수 있어.
이 마커스가 팀을 너무 잘 버려.
아쉽네요.
잘하는 거긴 하거든요.
운석이 떨어졌어.
팀 잘 버리면.
어서 가봐.
<laughs>
아니, 팀을 너무 잘 버리면 잘하는 거긴 해.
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.
근데 너무 잘 버리는데?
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 어서
아,
나는 좀,
가봐.
이쪽에 핑 뜨긴 했어요.
네. 나는 좀 생각해 볼 것 같은데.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어, 이거 왠지 기싸움은 이길 것 같은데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<laughs>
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그런 거 없다.
저래야지 랭크 좀 올릴 수 있구나. 저 판단 잘, 아이고, 진짜 먹을 게 없긴 해가지고.
나 좀
예. 시야를 따라가야지.
아, 눈부셔라. 찌컨대. 미안해요, 동물 친구.
좋아요.
아쉽네요.
좋아, 좋아. 나 늘고 있어.
좋아.
좋아. 나
어,
흐르는 시냇물 소리에
이제 이 함부로 안 꺼.
이거
맞춰
역시 대회 영상 보기
내 돼지인데, 씨.
가벼운 춤을.
잘했어.
누가 내 돼지 먹었어.
아까 아래쪽에 핑 찍혔어요.
죽입시다.
어? 여기 갔는데요?
죽여서 멧돼지 뱉어내게 해야죠.
다 없을 것 같은데 아예?
없다고요?
있네요.
음.
선생님, 마커스가 먹었어요. 아까 그 마커스 팀이네요.
<laughs>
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.
저, 저 잠깐 뽑, 아, 뽑으면.
아니야, 뽑아야지.
아, 되겠다, 되겠다, 되겠다. 내가 먼저 뽑을 거야, 내가 먼저 뽑을 거야. 아, 건들지 마. 내 거야.
근처도 안 갔어. 저 황야의 별 쓰고 싶다.
<laughs> 예?
어쩌
여기요.
특수 재료를 얻었네.
맛있다.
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네.
여기요. <laughs> 해별 같아요.
저기 아름답군요.
어, 진짜로요? 어, 좋네.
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.
아, 전 사양하진 않습니다.
네, 저 어차피 제가 어차피 저 부패라.
응?
네, 저, 저 그거예요.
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.
없으면 좋겠네요.
어차피 그 우주비행사라 아직 먼저 안 가도 돼.
소방차도 투박한 아름다움이 있죠.
아, 그 캐논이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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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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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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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드.
야, 이거 시각이다. 싸우면 안 돼.
저 밑에 내려갈 거, 애들 내려가서 싸울 것 같은데, 제 가고.
이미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오메가가 나타났어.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.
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
운석이면 이번에 져줘요.
음, 운석이
있겠죠?
계속 떨어진 상자 아름답네요.
아니긴 하네요. 자.
내 거네. 나 풀템.
<laughs> 싸운다, 싸운다. 아니다.
어, 아닌가?
대치만 하고 있다.
아, 아, 아. 그냥 싸우면 끝나요. 그냥, 아!
미안해요, 동물 친구.
돼지에 맞았어요.
저, 저기랑 이 받고 그냥 궁으로 선생님한테 런치려도 그냥 싸우지 않을까? 가능성 있지 않아?
싸우냐? 한 번 더 키고 하자. 어차피 아래로 내려가야 돼서.
미술의 시작은
네, 네, 뽑네요.
응?
관찰이랍니다.
싸가지가 없네. <laughs> 돼요?
음, 될 것 같아요.
새끼 컷!
조만간 온산까지 예정이야.
컷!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
좋아요.
우리 어딨어? 우리 아이솔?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아이솔, 어, 일어나.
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
일어나라, 용사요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다른 사람들이
포코
야, 빨리 가야 돼.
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
사람, 포코 사람, 빨리, 빨리, 포코 갖고 싶어, 빨리 손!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만들어줄게, 만들었어.
복고나 없어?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나 이, 난 이거 줘, 그럼.
혹시
어?
어?
고양이는 아니죠?
<laughs> 왜요?
제 고열을 어디까지 빠실 건 아닙니다. <laughs>
어, 이거면 돼요, 저는. 음,
아니, 내 고열을 어디까지 빨 거냐니까?
맛있다.
어디 보자.
대답해줘. 빨리 내 고열을 어디까지 뽑을 건데.
진조인이라.
조용한 곳이군요.
여기 있네요.
없어. 이거 잠깐만, 이거 왜 맨날 사라지지?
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?
어, 이거 나 한번 뽑아야겠다. 응애 잡아줘. 진짜 에스엘 한 번만 해.
지금부터
계속
응?
떨어졌어. 어서 가봐.
할만한데 공 빠졌는데? 아, 이거, 야, 아야를 봤어야 했는데.
아직 포기하지 마. 적당을 이탈하거나 팀원에게 빠르게 가도록 도와주는 빙사 스킬이 있어.
죽나요, 그거 선생님? 죽이나요?
좋지 않다. 앞에 뭐 있네요.
네.
운석이 떨어졌어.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죽잖아, 저거?
아야가 저지먼트 들었는데 한탄창 갈 동안 프리딜이었어.
네, 아야한테 들어갈 거랬어요. 그냥, 이게 두 명, 두 명 볼 생각이 너무 급했나 보다. 우리 팀. 우리 팀 살리고, 저기도 살리고.
<coughs>
내가, 이건 내, 내, 내 실수, 내 실수.
이거 어차피 묘지까지 다쳐서 바로 위클 못 먹거든요.
살릴 수 있어요? 죽을 거면 지금 죽으셔야 돼요, 저희. 선생님,
좋아요.
나 하나밖에 없어.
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.
<laughs> 이러니깐,
나 돈 있긴 해.
파라솔과
이러니깐 내가 녹지.
뭐 사줄까? 아, 운석 줄게요, 다시. 포커까지 뽑을 수 있긴 한데 운석을 줬으니까 운석을 줄게요.
여기에는 배가 있군요. 탈 수는
아, 다른 데로 갚아준다?
그럼요.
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.
거기 선생님, 거기서 좋은 것 뜰 겁니다.
아, 느낌이 혈사전데, 씨.
바로 벽, 개같이 바로 그냥
댄스 슈즈라도
어, 오.
거기가 바로 그거면, 뭐죠?
있지 않을까요?
나 줘. 아니다, 아이솔, 아이솔.
나쁘지 않은데, 근데 진짜?
아니네?
미학의 시작은
예.
내가 먹어야 되나? 아이솔이 먹어야 되나?
관찰이답니다.
아무나.
내가 먹지 뭐. 먹고 싶어?
우리 위클은 포기합시다.
아, 안 먹어?
미안해요, 동물 친구.
자, 내가, 내가 할게.
왜요?
선생님, 선생님 찍은데요?
뭐가?
뭐 나왔는 거 같은데?
그거 나와요.
미안해요, 동물 친구.
그래? 어, 괜찮네. 아니, 말을 해, 마이크 있으면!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.
아니, 채팅을 치던가! 어, 왜? 어떡하라고. 선생님, 싹하는 나왔어요.
쌍팔, 쌍팔졌네?
몰라요? 브이에프 있다는데?
어, 뭐예요?
어, 특별한 재료잖아.
이게 왜 있어? 어, 야, 여기.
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?
어, 근데 잠깐만, 잠깐만. 저기 템이 있던데.
운석이 떨어졌어.
괜찮, 괜찮잖아.
어서 가봐.
괜찮은 게 있었으면 하네요.
만들기 전에 가져야 돼.
근데 여기로 왔다는 건 얘네들도 그건데? 도태 애들인데?
여기에는 탈 수는 없겠지만요.
끌었다는 거 아닌가?
도태 맞네. 템 두 개밖에 없다.
몸을 좀 쉬고 싶어요.
뒤에.
저에게 집중.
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
특히 막았어요? 한번?
잡긴 했거든요?
제가, 제가 이거 쳤어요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상대, 상대 스킬 다 빼졌어요?
터뜨리긴 했는데.
이제 없어요?
빵.
나이스.
여기야?
음,
나 손대줘.
몸을 좀 씻고 싶어요. 따라와 보세요. 여기야?
좋아요.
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.
어, 죄송해요.
음, 잘했어.
행운을 빌게.
아니, 내가, 내가 못 들어갔어.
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?
다음에도 꼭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네요.
내가 들어갔어야 했는데.
나 사백 원 있어. 필요한 거 뭐 있어?
됐어요.
스트라이더나 삼 레벨 찍어줄까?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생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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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나,
음,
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
생나. <laughs> 제가 예의가 없었네요.
그렇죠.
<laughs> 예.
맞아요.
예의주의 완료.
혈색, 혈색목이 아니었으면 졌어요, 이거.
몸을 좀 씻고 싶어요.
신발? 아니, 내가 뽑을게.
나 아직 돈 더 돼요. 이거 전강모 할까?
뽑아, 됐어. 선생님, 저 그 돈 나오면 저 그거 포코 돼요. 포코 해줘.
뭐, 뭐, 뭐 뽑아야 보코가 되는데.
됐어, 됐어, 됐어. 아니, 아이소한테 달란 거예요.
아, 뭐야. 음.
그러면은, 사, 네네.
그럼 전강모 하자.
제가 아이소한테 정원모 사줬으니까. 그러면은,
혈무기 이거, <laughs> 이거 때문에 살긴 했어.
아, 멋진 해변이에요.
카밀로 원툴. 좆됐다.
저에게 집중.
<laughs>
<laughs> 고라이소 좆됐다. <laughs>
여기 있다. 얘네 위클팀일 것 같거든요. 아무리 봐도.
네.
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?
근데 재밌는 게 일단 삼근이긴 해요.
때리면은 지키다 상대가 들어올 때 지키다가 싸울까요?
그것도 좋고.
상근은 바로 막으면 안 된다 이거.
아, 어어어. 잠깐 끌리고 시작하면 안 되는.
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. 내가 있어.
들어갈 생각인데.
저 해볼게요.
쉬고.
컷!
좋았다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
오케이, 세도 끝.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야, 이거 진짜, 진짜 빈말이 아니라 혈목이 그건데?
믿음직스럽고 든든하고 흠잡을 게 없어요. 천리길도 한 걸음.
스노우볼인데?
전리품은 당신의 미소로 충분해요. 단.
아, 근데 개 슬프다. 카밀로 원플 씨. <laughs>
이게 혈목이 있고 없고 차이가 좀 많이 크긴 하거든요, 확실히.